멕시코시티 숙소에 도착했어요. 여긴데 이게 삼 번인가? 이게 비밀번호 열면 키가 나오거든요? 이게 이러면 이 안에 열쇠가 있어요. Hola.
¿Quieres entrar aquí?
Sí. 사 층, 오 층이라고 해가지고 아씨. 와. 왼쪽으로 가서 하나 더 올라가. 그러면 여기 칠 번 방이 있다 했는데 어딨어? 옥상이네 아예. 이건가? 어, 칠 번 써있다. 키. 뭐지? 이거다, 내 예상에. 아 진짜. 야. 아, 냉장고 있고. 뭐야? 화장실. 아니. <laughs> 아 근데 괜찮네. 딱 잠만 자게끔 해놨네. 여긴 뭐지? 괜찮네. 이 정도면. 이게 일 박에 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만 오천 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써도 되는 건가? 개인거래하고. 안에가 그래도 좀 깨끗한 걸로 봐서 써도 되는 것 같은데. 포기. 안 되는 걸 대기하지 말자. 저건 절대 안 되는 거다. 아, 주변에 물 좀 사와야겠다. 어? 앞에, 앞에 편의점 있네. 자, 멕시코시티 야시장. 뭐야 이건? 데킬라. 와, 이거 선인장이야? 오빠. ¿Este cuánto cuesta? ¿Puedo probar?
<laughs> 나 창피해서 너랑 안 다닐래.
¿Así está bien?
Eh, el hoyito. Además a esas.
아. 어, 망고다. 망고, 망고. 와, 미국에서 못 먹은 망고. Hola, buenas tardes.
Buenas tardes.
¿Cuánto cuesta mango? ¿Cuánto cuesta?
¿A quince?
야, 씨, 무슨 망고를 누가 십오, 이거 저거 멕시코에서 먹으면은 한 삼천 원? 이천 원이면 먹을 거를. ¿Cuánto cuesta mango?
Eh, treinta pesos.
treinta. 이거지. 장난 아니야. 진짜 십오 불 장난 아니야 진짜.
Natural o le pongo.
No, natural está bien. Aquí, permítame, aquí tengo diez, veintiocho, veintinueve, treinta.
Sí, está bien.
¿Sí? Muchas gracias.
Bueno, muchas gracias.
야, 이거 먹으려고 진짜 내가 멕시코까지 왔다. 이거지. 음.
미쳤다. 양도 많아 심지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대마 냄새가 나냐?
여기가 저쪽에 대마를 팔아.
어. 아 진짜로? 여기선 팔아 그냥?
여기는 왜 원래 불법인데 팔, 팔아.
어.
근데 문제는 그 옆에 경찰이 같이 서 있는데 팔아.
어. 그게 뭔 말이야? 여기는 그러면 대마를 팔 수 있는 곳이야? 아 그냥 경찰, 아니 경찰이 이렇게 많은데?
일
대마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씨, 다 피고 있네 다마. 어, 다 대마 피고 있는데 지금?
그리고 아마 저 밑에도 경찰 다 있어.
다 대마 피고, 아우 씨, 대마 냄새 씨. 야야야. 와 미쳤다 그냥. 여기 대마 파고 있는 거야?
그냥 어 예.
지금 저 밑에 경찰이 있는데 지금 대마를 대놓고 팔고 있어. 여긴 또 불법이잖아 멕시코는.
맞아.
근데 어떻게 저렇게 대놓고 저래? 이 여기는 좀 허락을 해준 건가 그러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아 그지, 나라에서 불법이라고.
아, 뭐 치외법권이야?
경찰한테 한번 물어봐도 되나? Disculpe, soy extranjero, pero tengo una pregunta.
Dígame.
¿Cómo puede vender eh, marihuana?
El gobierno autoriza ciertos lugares de, de la
어.
Ah, sí.
ciudad que se...
Aquí, nada más aquí.
Hay aquí más adelante, están distribuidos entre la ciudad, pero eh, por ejemplo, nada más se puede fumar marihuana en el espacio de allá, ya no pueden venir a fumar marihuana por aquí cerca.
Ah, nada más este, este lugares, sí. Ah.
아, entonces
Ah, es legal entonces.
Es legal en esas partes.
oficialmente legal.
Ah,
Es legal.
아, no lo
o sea, podría estar fumando
Ah,
sabía.
frente de mí, pero no hay problema.
pero, pero en México, México es ilegal, ¿no? Totalmente, por ejemplo.
Eh, ilegalmente, totalmente no.
No, ¿verdad? Pero nada más en Ciudad de México, allá, allá ese lugar permite, sí.
Medicinalmente, dentro de la Ciudad de México, donde se permite.
Lo vendes y lo compras, consumes también.
Lo vendes, lo consumes y
Hay nada más, nada más en ese lugar.
nada más en los lugares establecidos por el gobierno.
Ah, ¿en serio? Ah, ok.
아, <laughs>
Ah, ok, gracias.
치외법권이었어.
그래, 맞잖아. 진짜 말이 안 되지. 그 앞에 경찰들이 쫙 깔려 있는데 그거를 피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다 대놓고 팔고 있는데 저렇게 천막 치고. 정리를 하면 나라에서는 불법이야. <laughs> 나라에서는 대마가 불법인데 멕시코 시티의 저 지역만 치외법권, 그지? 그냥 저기서는 팔 수도 있고 필 수도 있다. 딱 저기서만 피면 된다. 어, 그러면 멕시코가 대마 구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네. 그냥 저기 가서 사가지고 나중에 뭐 집에 가서 피거나 그러면 되네. 저기요, 저기요, 지금 그냥 가면은 죽잖아요 지금. 이게 멕시코에서 시위를 하면은 맨날 막 불만 있으면 여기 이 앙헬탑에 와서 낙서를 해요. 저 벽에다가 낙서를 하고 막 왜 그랬냐, 정부는 왜 그러냐 막 하면서 막 낙서를 엄청 해놔가지고 사람들이 그래서 한 번씩 이 앙헬탑을 싹 다 막아요. 그냥 아예. 지금 뛰라고? 맞아? 야씨! <laughs> 죽는다고! 아, 오랜만이다. 근데 여기가 앙헬 정면입니다. 자, 저 안에 천사 동상 있죠? 또 그냥 건너놔.
죽는다 죽는다 지금. 건너면 차 쌩쌩 오는데 저 사람들도 그냥 길 한복판에 서 있네.
눈치껏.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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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신호가 미쳤다. 이게 말이 되나? 얘는 얘네는 왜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고 똑같이 반대쪽에서. 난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돼. 이 로타리 그 구조가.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이 사람들도 뛴다. <laughs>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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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uena vista, ¿verdad?
시장에 갈 거예요. 무슨 시장이었지? 그냥 일반 local 시장 가서 타코랑 pozole. 제가 pozole 진짜 좋아하거든요. Pozole 먹으려고. 근데 이 버스는 전기줄로 가는 버스가 아니어서 그런지 앞에 탔던 버스는 한 사람당 사 페소인데 이거는 한 사람당 팔 페소예요. 전기줄로 안 가서 그런가 봐요. 와, gracias. 다 왔다 다 왔어. 여기서 한 오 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돼요.
오 분이요? <laughs>
사십 분? 버스 타자. 근데 환승이 안 돼가지고 또 팔 페소 또 내야 돼. 우버 타자고? 사치인데? <laughs> 왜?
이유가 있어. 사십구 페소인데 우리 둘이 버스 타면 십육 페소잖아?
어. 어.
그럼 나에겐 삼십 페소 이상의 시간의 가치가 있단 말이지.
오, 그것도 일리가 있지. Buenas tardes.
Hola, buenos días, joven. ¿Cómo estamos?
Ah, muy bien. ¿Tú?
Bien, bien, gracias.
Qué bueno. 도착. 너무 정신없는데? 어, 근데 과일도 있고 뭐 많다. 어, 여기라고? 여기가 뭔데? 여기가 음식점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Eh, camarón al ajillo, ¿no?
이 진짜 완전 한국 수산시장 느낌이에요. 여기서 새우랑 뭐 조개 이런 걸 파는데 한국도 이런 거 바로 회 떠주잖아요, 그 자리에서. 여기도 지금 저희가 시킨 거 Es lo que pedimos, ¿verdad?
Esto.
Sí? 우리가 시키니까 이제 바로 여기서 떠주네요. 아, 와, 대박.
Eh,
어, 내장. 아, 여기는 또 다른 거네. Hola. ¿Qué es este?
Este, pancita, menudo.
Ah, menudo.
Menudo.
아, 아,
Todo esto es menudo.
아, 내장이구나. Menudo de cerdo?
De res, res.
아, 소 내장. 뭔가 시장 아주머니들 느낌. 이건 뭐야? 와, 이거 하몽이네. Jamón, jamón y queso. 이야, 서비스로 세비체 조그맣게 나왔습니다. 세비체를 먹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조그만 또르띠아에다가 이걸 잘라요. 먹기 좋게. 왜냐면 이걸 한 입에 넣으면 입안에 다 부셔지거든요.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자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세비체를 올립니다. 요 정도? 이 정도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음. 와, 나왔어 나왔어. 새우는 자고로 손으로 먹어줘야 제맛이지. 다리 하나 딱 뜨다가 와씨, 그냥 먹어야 돼 이거는. Son ajos, ¿verdad? Ajos. 음. 그리고 이거는 이런 거는 머리가 진짜 맛있어. 머리 먹는 법 알죠? 와, 초장이 없는 게 아쉽다. 하나도 안 짜고 안 비리고 진짜 잘 익었어. 아, 진짜 잘 먹었다. 오. 와, 감이 감이 있어, 감. 대박. 와, 홍시야, 홍시. 심지어. ¿Puedo probar? Sí. 아, sí, gracias. 와, 똑같아요, 맛이. ¿Dónde lo tiro?
Ahí, amigo.
Este cuánto cuesta?
¿Cómo está el próximo? ciento cuarenta el kilo y ese maduro que está abajo a cien.
아, 근데 지금 여기서 뭔가를 좀 사고 싶은데 지금 들고 다니기가 너무 애매해. 지금 바로 집에 갈 게 아니라서. 와, 뭐야 이거?
Tequila con este.
와, 정갈이야. 이제 어디 가지?
이제 소칼로
뭐 타고 가나요?
걸어가는데요.
걸어갑니까?
<laughs> 이십 분이요.
얼마나 걸려? 그래, 이십 분 정도면 뭐 걸을만 하지. 아, 이제 소칼로인가 보다. 소칼로? 광장이란 뜻입니다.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사람 반 소칼로 반. 와, 진짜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사람 많다. 이게 연말 플러스 크리스마스 장식이랑 이런 거 좀 꾸며놔서 그런지 아, 진짜 예쁘게 잘 꾸며놨다. 아, 여기도네. 어. 야, 이거 노체부에나로 다 꽉 채워놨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 트리. 여러분, 이 꽃 이름이 노체부에나라는 꽃이에요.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꽃이 이제 멕시코 연말쯤 되면 길거리에 되게 많이 깔려 있어요. <laughs> 이거 찍으면 또 돈 줘야 된다고. 뭐야 이거? 영혼을 다, 뭐라고? 이게 뭐라고?
영혼을 치유해주는.
어, 나는 안 할래. 나는 망고 먹을래, 저 돈으로. 난 망고가 진짜 내 영혼을 치유해 줄 거야. 와, 놀이공원 줄 봐라 진짜. 와, 이거 한번 타겠다고. <coughs> 찾았다! 망고! 아, 망고가 없네. Disculpe, no tiene mango. 이렇게. 야이씨, 찾았는 줄 알았는데 망고만 없다네. 화장실 여기 아니라고? 어우씨, 옷가게로 들어가야 돼? 아니, con permiso. Gracias. 오, 좀 으슥한 데로 가는데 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화장실 가려고 삼 층까지.
이거 봐, 육 페소 내잖아. Hola. Seis pesos? Aquí siete. Gracias. 야. 네, 화장실에 여기는 변기 커버가 없어요. 참고로 여러분, 그 앉는 데가 그냥 그 차가운 데 있죠. 거기 그대로 앉아야 되거든요. 화장실 사업 좋네. 화장실 한 번 쓰는데 육 페소면은 버스를 한 번 타고 마는데, 저거 뭐 화장실 사 층에 있어.
¡Vamos, vamos, México!